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자, 이더리움입니다. 최근 이더리움이 업비트 신고점을 갱신하고 고점에서부터 약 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지금 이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가상화폐 시장의 하락과 조정이 나오면서 좀 공포 분위기가 좀 어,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서부터 상승이 끝나고 하락 시작하는 거 아니냐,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느냐. 자, 특히, 특히나 내일까지는 이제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번 이 이더리움의 이번 눌림목 자리 그리고 전반적인 가상화폐 시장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잡아드려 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이더리움 차트 간단하게 먼저 보자면, 일단 어, 일봉 차트를 봤을 때 업비트를 기준으로는 이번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 매수세 들어와 주면서 바닥 구간에서부터 고점까지 이렇다 할 큰 조정 구간이 형성되지 않고 상승 흐름을 강하게 만들어 주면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이백 퍼센트라는 굉장히 큰 가파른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해낸 시점이니만큼 당연히 조정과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뭐 상승이 끝났다 이런 공포 분위기에 휩쓸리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더더욱이 시간봉, 네 시간봉 차트를 확인을 해보면 아직 이 캔들들이 장기 이평선을 만나러 가지, 만나러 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전에도 상승 구간에서 상승 흐름 만들어내고 상승 탄력이 둔화가 됐을 때 장기 이평선 터치하고 나서 쭉 추가 상승을 만들어냈던 것처럼 아직까지 뭐 상승이 끝났다, 하락이다, 뭐 시기상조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 상승 구간에서도 지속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대형 고래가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자, 일주일 동안 이 점 이조, 어, 이조가 넘는 금액을 매집할 만큼, 어, 고래들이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는, 지금 현재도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조정과 눌림목이 끝나고 난다면 오히려 전고점 돌파하고 추가 상승 흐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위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상화폐 시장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진행을 하실 때 단순하게 코인 차트만 보면서 코인 가격만 보면서 매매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더리움의 dominance, 자, 지금부터 이런 신고점을 갱신하고 상승장에서는 dominance 차트가 조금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지표 중에 하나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의 dominance 같은 경우에도 쭉 상승 흐름을 만들어 주다가 약간의 하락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이전에 지지라인 또 십삼 점 삼 퍼센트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방어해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여기 이 구간에서 이번 조정 이후에 다시금 반등 나와주고 십사 퍼센트 dominance가 십사 퍼센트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해준다면 신고점 갱신하고 추가 상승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해외 거래 차트를 봤을 때 이더리움의 차트가 결론적으로 해외 거래소를 기준으로 차트를 봤을 때는 아직 신고점을 갱신한 움직임은 나오지 못했어요. 역사적인 고점을 갱신하지는 아직 못했다. 어, 아직까지는 어, 해외 거래소 기준 차트를 봤을 때. 자, 그리고 나서 차트를 보면 바닥 구간에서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약간의 저항 맞고 돌파해내고 나서부터는 상승 채널의 중단부까지 쉬지 않고 상승 흐름을 만들어낸 만큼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움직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상승 구간에서 쭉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개미들이 많이 올라타 있기 때문에 신고점 갱신하기 전에, 자, 신고점 갱신 전에 어, 전에 개미들 싹 털어먹는 싹 개미들 다 죽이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정프로 영상, 코인투데이 정프로팀 영상을 시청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절대로 이번 눌림목이나 하락 조정 구간에서 매도 타점 잡으시면서 막 어, 매도하고 나가지 마시고 오히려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하셔라. 아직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는 아직까지는 추가 상승, 상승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꼭 그렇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건데, 자, 여러분들이 아무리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백날 첫날 설명을 드리고 뭐 이더리움이 어떻고 뭐 리플이 어떻고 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려도, 자, 대응을 하기, 아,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보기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잭슨홀 미팅과 이제 우크라 러시아 전쟁 회담, 삼자 회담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시장의 관망세, 관망세가 짙어지고 있고, 관망세가 짙어지다가 잭슨홀 미팅과 우크라 회담의 결과가 나오, 결과가 나오게 되면 순식간에 변동폭이 폭발적으로 튀어나오면서 음, 방향성 정하고 위로든 아래로든 순식간에 쭉 치고 올렸다 혹은 쭉 빼는 차트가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은 이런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들과 이슈들을 파악을 해야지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혼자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 보기가 어려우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는 투자 방식을 좀 바꿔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해왔던 방식 그대로 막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이 나오고 어, 결과가 좋아지기만을 기다리시는 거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못한다가 아니라 투자 방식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이미 유튜브 뉴스에서 여러분들이 그 정보를 확인했다라는 건 차트에 그런 내용들이 선 반영이 이미 반영이 완료가 됐다라는 소리고, 여러분들은 그 반영된 차트에서 더 올라갈 거야라고 매수 타점을 잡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수를 하고 내가 사니까 떨어지고 내가 파니까 올라가는 그런 경, 그런 상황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영상 설명란 신청 링크 딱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자, 이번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장을 앞두고 저희가 최대 사천 달러라는 지원금까지 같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상승장에서 이 지원금 플러스 하셔서 본인 어, 초기 어, 투자금 까지 투자를 진행하시면서 빠르게 손실 본 거 복구하시고 진짜 수익 챙겨 가시라고 저희가 이번 상승장은 확실하게 여러분들 진짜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기회 만들어 왔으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을 하셔야 저희 화면 우측에 보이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 보면서 매매 대응하고 이런 이슈들 바로바로 체크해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 입장 링크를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고, 자, 여기에 플러스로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뭐 차트만 보면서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 정프로 코인투데이 정프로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입수하기 힘든 진짜 세력들의 정보, 여러분들 정말 돈이 될 수 있는 이런 세력들의 정보, 매집 코인, 어, 락업 해제 일정이 잡, 잡혀있는 코인들, 여러분들이 입수하기 힘든 이 세력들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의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료, 세력들의 정보 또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 자, 비용 백 원짜리 하나 발생하는 거 없이 누구나 다 이 정보 받아보시고 이 최대 지원금 사천 달러까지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챙겨 가셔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책임지고 이, 서, 이 소통방에서 이끌어 드릴 예정이니까, 자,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수익 못 보고 수익에 지치신 분들 이제는 투자 방법을 바꾸실 때가 됐다라는 거, 어, 이번 기회에 맞춰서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고 타, 아, 설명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체험방 신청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의 시황이라든지 수익 타점, 이슈들 바로바로 잡아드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세력들의 정보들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자, 이 사천 달러, 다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조기 마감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다 받아보실 수 있겠지만 신청자가 갑자기 늘어나는 경우에는 마감이 될 수 있으니까 빠르게 신청하셔야 이 지원금 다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서 이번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해보고 다음에 또 다른 알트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